비니쌤입니다. 다 같이 머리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엘리시안 광천에 오늘 놀러 오신 가정분들 너무 환영하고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남자 홍진영 비니쌤입니다. 박수! 어, 감사해요. 오래오래 저 보려고 기다리신 거죠? 뭐 거짓말도 잘하시네. 다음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앨범 씨디를 좀 챙겨왔어요. 그래서 호응 많이 해주시는, 좀 이따 드릴게요. 우리 저랑 같이 춤추신 분들 호응 많이 해주면 좋은데, 제가 남자 홍진영인 만큼 우리 진영이 누나의 사랑의 배터리로 오프닝을 했는데 제 노래 제목은 사랑의 보조 배터리예요. 그래서 제 노래 사랑의 보조 배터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춤이 쉬우니까 같이 신나게 따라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 자, 박수 한번 크게 쳐볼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제가 애들을 되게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애들 좀 데리고 가. 정신없어. 애들이 맨날 엄마 힘내세요, 아빠 힘내세요. 너네 때문에 더 힘들대. 어, 가서 엄마랑 놀고 있어. 아, 삼촌이 좀 너 일로 와봐. 내가 C, 씨디 줄게. 삼촌이 씨디 주면 가서 자기 자리 가서 좀 앉아있어. 그치? 삼촌은 애들을 진짜 안 좋아해갖고 요번 생에는 부모가 안 될 거야. 자, 이거 삼촌이 씨디 한 건데 여기 선물 엄마 갖다 드려. 이거 한정판 씨디인데 여기 조심하고. 한정판 씨디인데 어머니 재고가 많아가지고 제가 많이 갖고 왔으니까 오늘 호응 얼마나. 어머니예요? 어머니 애 꼭 붙잡아. 그리고 아까 무대에 계속 올라와 있던 남자에게 아빠 꼭 붙잡아. 내가 아까 계속 봤어. 자, 다음 곡은 여러분 혹시 한잔해라는 노래 아세요?
다 같이 카메라 꺼내서 찍어서
샵 남자 홍진영, 샵 비니쌤, 샵 인싸가수 유튜브에 검색하면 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이 코 세운 거 딱 티나는 영상들이 많으니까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잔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좋죠. 어머니 저 진짜 미안한데 나 이 헛개수 한 모금만 먹어도 돼요? 어, 죄송해요. 자, 저 헛개수 먹을 동안 빨리 사진 찍으세요. 어머, 어머, 이거 맛이 왜 이래? 잘생겨. 어머. 어, 자, 저 먹태 하나만. 아버님 어플로만 찍어야 돼. 생카메라로 저 찍으면 안 되고 스노우랑 스노우랑 유, 어? 먹태 많아요? 아까 여기서 저 잘생겼다고 했죠? 빛 좀 봐봐요. 제가 딱 쌍꺼풀하고 코하고 이빨 교정하고 미백만 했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제게 아니에요. 자, 제가 절대 나이 들어서 힘들어서가 아니고 우리 뒤에 같이 있는 비니걸스 있잖아요. 아, 제가 그렇게 신기해요? 혹시 저, 어? 고마워. 어, 이거 한 장 먹자. 이거 갖고 싶어요?
싫은가? 내가, 내가 가질게요. 벌레가 너무 많아서 우리 뷰 친구 비니걸스 친구들이 우리 저기 온 남학생들을 위해서 섹시한 걸그룹 댄스를 준비했거든요. 한번 비니걸스를 큰 박수로 모셔볼 건데 바로 모얼모얼이랑 블랙핑크 How 어쩌고저쩌고인데 그 이름을 까먹었네. 거기? 그러면 전 거기 가서 놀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이어서 비니걸스 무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다음은 제가 아까 들려준 사랑의 보조 배터리가 제 두 번째 곡이고 첫 번째 곡은 카운트 송이라고 냅다 숫자만 세는 노래가 있어요. 그걸 트로트 버전으로 준비했는데 여러분 혹시 저 미스터 트롯에서 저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안 나갔어요. 왜냐면 거기 나가면 몸값이 너무 올라가서 여기 엘리시안 강촌에 못 오거든요. 그래서 몸값을 안 올리려고. 근데 제 친구들은 다 나가서 못 만나 지금. 짜증나. 근데 괜찮아요. 다음은 제 노래 카운트 송 들려드릴 건데 얼마나 제 노래에 신나는지 끝나고 바로 제가 씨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송 트로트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내 노래가 제일 반응 없어. 저 이제 얘, 이거 안 할 거예요. 행사장 가서. 비니걸스 우리 씨디 좀 챙겨와서. 그래서 저기 남학생들이 너무 열심히 보고 있었으니까 저 때문에 본 거죠? 어, 마음, 마음도 없는데 어, 숨 차 죽겠네. 어, 그거 기다려요. 제가 갈게요. 오늘 제 씨디를 못 받으면 잠을 못 자겠다 하는 분 계세요? 어머. 근데 씨디 만 오천 원에 파는데도 갖고 싶으세요? 만 오천 원에 나 살 생각 있다. 손 들어봐. 대박이야. 이만 원에 살 생각 있다. 손 들어봐. 오, 오, 웬일이야. 어제 오천 원에 끝났거든요. 그럼 나 삼만 원에 살 생각 있다. 사만 원에 살 생각 있다. 아, 기분 좋아. 그냥 다 드릴게요. 가까이 가면 그냥 달라 그러면 제가 공짜로 다 줄게요. 자, 받아볼까요? 애들은 저 언니들한테 가나? 애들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어, 네, 아버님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어, 애기야, 어, 잠깐만 이따가 줄게. 아버님 여기 줄게요. 어, 감사해요. 아, 여기, 여기 아버님 드렸어. 씨디, 드, 씨디 듣지도 않아, 사실. 아버님 제가 그냥 사진 찍어드릴게. 아, 별로야? 네. 아, 반품이요? 어, 썬킴 좀 줘봐요. 아버님 제가 드릴게요. 어, 아버님 씨디로. 아들, 삼촌하고 사진 찍을까? 아빠야? 어, 아빠 동생인 줄 알았어. 사진 찍으세요. 누, 여기 아는 집이에요? 어, 어, 모르는 집이에요? 어머니 찍어줘. 아, 모르는데 뭐 어때? 아, 찍어봐 우선 빨리. 어색해지잖아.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야. 안 돼? 어머니 딱 보니까 생카메라예요. 저거 스노우 아니야. 찍지 말자. 아버님 감사해요. 엄마야, 알았지? 엄마랑 모시면 되는 거야. 씨디 다 나눠드렸어요? 어, 없, 어, 저기 남자친구들. 어? 여기 친구들 사진 찍을까? 삼촌하고? 싫어. 저 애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찍어, 찍어. 저 애들 별로 안 좋아해서. 씨디 받으셨어요? 안 받았어요? 어, 저 차로 오면 제가 다섯 장 다 챙겨드릴게요. 어, 술 먹은 것 같아. 자, 여러분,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어머, 아예요? 어, 스노우야? 스노우는 찍고 가야지. 일로 와봐. 어, 어, 술 냄새. 네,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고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에서 저 친구 신청하면 저는 거라, 거절 누를 거니까 <laughs> 친구 신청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소원이 있거든요. 제가 인스타가 많이 넘는 게 소원인데 지금 팔천에서 멈춰서 안 올라가서 속상해. 어머니, 어, 키 백팔십처럼 나왔어. 얼굴은 진짜 말상같이 나왔는데 <laughs> 고마워요, 어머니. 어, 집에다가 버리지 않고 다리는 긴데 얼굴은 더 길어. 자, 다음 노래는 저희 미스터트롯에서 나왔던 우리 영탁 형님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와 찐이야 리믹스 버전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호응을 얼마나 하나 보고 제가 앵콜을 한 다섯 곡 준비했는데 한번 생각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탁 스페셜 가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내 노래보다 박수가 크니까 짜증나긴 하는데 너무 감사해요. 저 그럼 어떻게 이제 가면 되죠? 어머, 앵콜이에요? 어, 앵콜이에요? 너무 감사해요. 나 그러면 차가 저기 있으니까 절로 가야겠다. 어머, 앵콜이에요? 뭐 나 집을 못 가게 하네. 근데 제가 이렇게 행사를 많이 다니는데 광고 협찬을 좀 받고 있어갖고 우리 유튜브도 앞에 광고를 보잖아요. 그죠? 제 공연할 때 광고를 잠깐 봐야 되는데 어떻게 살짝 광고 보고 갈 시간 있으시죠? 스킵 누르거나 집에 가면 안 돼요. 자, 저희 광고 노래 하나만 듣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원 참치.
가까운 포카리 스웨트.
어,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어, 감사해요. 이걸 지금 동원참치랑 야놀자랑 뭐지 마지막 포카리스웨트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연락이 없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어. 한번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려고. 근데 우리 오늘 흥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 거기 다섯 분 올라와 보세요. 그리고 거기 검은 옷 입은 아버님 잠깐 올라와 보세요. 뒤에서 춤춘 분들 잠깐 올라와 봐요. 제가 우리 한번 왔는데 지금 팔 개월 동안 나이트를 못 가갖고 지금 미칠 것 같거든요. 잠깐 일로 와봐. 사실 저번 주에 대구 갔다가 나이트 잠깐 갔다 왔는데 영상 찍혀가지고 페북에 올라왔어. 아버님 올라오세요. 자, 다 올라오세요. 네, 오세요. 어, 자, 코로나니까 좀 넓게 떨어져서 할 거예요. 손, 손 붙잡고 올 것 같지 말고 내가 열이 나거나 코로나 증상이 있으면 저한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전도 양팔 가격 좌우로 나란히. 제일 꼴 보기 싫어. 똑같이 뭐 잠옷을 입고 집에 있는 걸 입고 저렇게 밖에 나오는지 모르겠어. 자, 양팔 간격. 이제 미친 듯이 프리하게 춤을 출 건데 감독님, 어, 어떤 노래를 갈 거냐면 디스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나 강아지를 안고 온 줄 알았어. 오, 허벅지 대박 두꺼워. 삼촌이 코로나를 조심해야 될까? 감독님, 디스코 있으면 미친 듯이 한번 가볼게요. 어, 냅두세요. 어. 자, 가볼게요.
간다! 집에 가. 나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너무, 어? 어, 얘 아까 걔다 나대는 애. 그래, 올라가, 올라가. 잠깐 삼촌 대신 하고 있어. 저도 어릴 때 저래가지고 저 마음을 알아요. 그냥 막 올라가야 될 것만 같고. 죄송해요. 건방진데. 지금 코 실리콘하고 이제 이게 막 다 흔들려가지고. 제가 이번에 휴가를 받아가지고 얼굴 여기 거상 얼굴 땡기는 걸 다 했거든요. 그래서 실밥 풀어주면 안 되는데. 어떻게 참. 한 곡 더 해, 아버님? 아니 뭐 돈을 주든가 막 힘들어 죽겠네. 사실 아까 한 잔으로 공연비는 끝났어. 그 뒤로 제가 신나서 한 건데 뭐 물 한 컵 먹고 해? 아, 나 이 헛개수 맛이 없는데. 아, 아, 저, 아, 먹을게요. 어, 저 잠깐만 쉴게요. 사진 찍으세요. 그거 먹을래요. 아기 상어. 어, 감사합니다. 아버님 뭘 아시네. 아버님 술 드셨죠? 안 드셨어? 여기 아들이에요? 너 모르는 아저씨 어깨 이거 네 거야? 요즘 요즘 애들이 싸가지가 없어. <laughs> 자, 넌 왜 왔어? 뭐 할 말 있어? 삼촌한테? 그러면 제가 마지막 곡은 남자 홍진영인 만큼 우리 진영이 누나의 아, 힘들어 죽을 것 같네. 아, 진영이 누나의 잘 가라 따르릉 할 건데, 자, 반응 좋으면 또 앵콜 그 다음 없어. 유에스비가 고장났대. 자, 마지막 우리 어 비니걸스 괜찮아요? 어, 어, 나 머리가 너무 아프고 코에 실리콘이 지금 흔들려가지고. 자, 마지막 노래를 우리 진영이 누나의 잘 가라 따르릉 들려드릴 건데 여기 애기 사진 한 장만 찍어주고 갈게요. 나 가지고 놀지 마. <laughs> 자, 바로 잘 가라 따르릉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힘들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진짜 힘들어. 어, 앵콜 하지 말라고 뭐 돈도 안 주면서 더럽게 오래 받고 진짜. 내가 이러려고 미스터 트롯을 나갔어야 됐어. 어? 동원 참치 줬어? 고마워. 삼촌 쌈 고마워 고마워. 삼촌 집에 가서 아껴 먹을게. 어, 잘 가. 안녕. 뭐 해줄까? 뽀뽀 해줄까? 아니야, 그럼 가. 어머, 동원 삼촌 드디어 받았네요. 아니, 가야 돼. 끝나야 되죠? 아니, 아, 진짜. 아니, 여기 실밥 터지면 이제 재수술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침 흘려. 이제 힘들어갖고. 저번 주에 보톡스 맞아갖고 턱에 힘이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어떻게 할까? 다 같이 한번 즐겨볼까요? 힘들어 죽겠는데 다 같이 양손 뭐 어떻게 해줄까요? 헉, 어머니! 헉. 어머니, 저 잠깐만 일로 와봐. 삼촌 한 번만, 어머니 한 번만 안아줄게. 고마워. 아, 이거 오, 오만 원을 받았는데 내가 우리 댄서 친구들 주고 싶은데 이게 만 원짜리가 아니라서 이건 내가 갖는 걸. 어머니 감사해요. 나, 어? 언니들 줘라고? 어머, 그럼 인스타 오늘 팔로우 하세요. 저도 같이 팔로우 할게요. 알았죠? 마지막을 양손을 다 뻗어보세요. 양손 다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 우리 이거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아는 관광버스 춤이죠. 디오씨야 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또, 어? 엄마가 돈 줬죠? 아빠가? 어, 고마워. 어, 고마워, 고마워. 너 참치 가질래? 만 원 가질래? 참치 만 원 둘 중에 빨리 골라. 뭐? 어. 은성이 참치 꼭 들고 쳐야 돼. 노래 끝날 때까지 주신 거니까. 막 또 이상한 거 주는 거 아니야? 막 그만 줘요. 이상한 거 줄 거면. 자, 마지막으로 디오씨야 춤을 한번 갈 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잠깐 경운기 댄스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시동을 거는 거예요. 여덟 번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양손을 앞으로 뻗어서 오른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하고 그 다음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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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어렵지 않죠? 뭐야? 어? 아, 고마워. 어, 괜찮은데 이거? 어, 저 유에스비가 고쳐져가지고 한 열 곡 더 있어요. 더 하고 갈게요. 어떡해. 어, 몸만 움직이면 돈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몸이 움직이는. 아, 코로나 때문에 죽는 줄 알았거든요. 경운기 댄스 한번 저랑 노래 맞춰서 한번 가볼게요. 경운기 댄스 한 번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나 볼까요? 우리, 우와, 잠깐만요. 벌레가 너무 커. 어, 됐어. 자, 어머, 안 되는 거였어요? 아니, 비니걸스를 위해서 경운기 댄스 갈게요. 제가 원래 시골애라 벌레를 안 무서워해. 경운기 댄스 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음악 준비됐죠? 오케이, 갑니다. Let's go! 자, 머리 위로 박수! 내려가자. 비니걸스 내려오세요.
자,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준비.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네. 자, 내 펜 어딨어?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너 너무 들이댄다? 자, 우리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무서워. 프란체스카 같아, 프란체스카. 너무 감사해요. 나 프란체스카가 온 줄 알았어. 자, 마지막 디오씨의 춤을 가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버님 술기 올라왔지 지금? 아버님 가서. 아버님 가서. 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나 돈 엄청 벌었어, 뒤에. 아버님 술 깼구나 이제. 나 뒤에 가서 아버님 돈 엄청 벌었다니까? 이빨 빠지는 줄 알았네. 갈게요, 저 이제. 어, 힘들어 죽겠어. 아, 나 가. 나 십 얼마 번 거 같아, 뒤에 가가지고. 너네도 한번 뒤에 가봐. 돈 있는 사람들 뒤에 앉아있고.
너는 괜찮으면 뒤에 앉아있고.
끝낼까봐, 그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 나 너무 힘들어서 갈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우리 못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고 크리스마스 때도 아마 못 만날 것 같아. 어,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여러분 인스타 팔로우, 유튜브 팔로우. 여러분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앵콜 하지 마. 감사합니다. 또 앵콜이야 설마? 죽을 것 같아. 누가 불러? 누가 돈 준대? 아니 돈 주면 또 가고. 아니다 그래서 주는 줄 알았네. 줄 거야 진짜? 아, 나 돈 진짜 많은데 나 외제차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또 주면 받아. 어. 어머니 십만 원, 십만 원, 아, 십만 원만 줘. 아, 나 어, 만 원만, 어, 십만 원 받은 척하고 십만 원. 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떡해. 다행히. 어, 만 원 받았으니까 한 곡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죠? 어, 오만 원, 한 곡 더 해야 돼요? 이게 뭐 별풍선도 아니고. 있잖아요. 이제 열 시부터 사람들이 주무셔야 돼가지고. 어, 갈게요. 여러분 진짜 갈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글로 와보라고? 어, 우선 저는 공식적인 행사는 끝났고 나 저기 잠깐 갔다 올게. 왜 불렀어? 왜? 어, 감사해요. 어, 어. 아, 삼만 원이요? 어, 감사해요. 아들 고마워. 어, 수나봐. 자, 이 노래 맞춰서 삼촌아 사진 찍자. 어머니 스노우로만 찍어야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삼촌이 애들 안 좋아하는데 일로 빨리 와. 감사합니다. 아, 또 돈 주네? 아싸! 어, 어, 감사해요. 어머, 어, 나 저 돈 많은데 이런 거 주셔가지고. 괜찮아요. 차 바꿀게. 감사해요. 아, 또 있으면 또 가는데 나 간다. 고개가 자꾸 뒤로 가지 마. 마무리? 자, 우리 엘리시안 강촌을 찾아오신 여러분들 건강하고 항상 손 깨끗이 닦고 건강하고 우리 빨리 코로나 괜찮아지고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돈 줘서 고마워요.